이번에는 절대값이 나왔을 때 방정식을 계산하는 거 연습해 보는 걸로 해봅시다. 어, 일 차 방정식도 마찬가지지만 이 차 방정식도 이렇게 절대값이 나왔을 때 쫄지 마시고요. 우리는 가볍게 절대값을 풀어주시면 돼요. 절대값을 푼다는 게 무슨 말이냐, 절대값을 없앤다 이 얘기야. 알겠니? 절대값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없앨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일단은 우리가 이 안에 절대값 보이죠? 얘가 영이 되도록 하는 x를 찾아줘. 그럼 이분의 일이죠. 오케이! 이분의 일인 건 찾았으면 우리가 어떻게 범위를 나눠야 되냐면, 첫 번째 보세요. x가 x가 이분의 일이잖아. 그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 한번 나눠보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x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 이렇게 하는 건데, 크다라는 쪽, x가 뭐보다 크다라는 쪽에다가 등호를 붙여주세요. 알겠니? 오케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식을 풀게. 자, 이거 그대로 쓰시고 x제곱 쓰고 x가 이분의 일보다 작아. 그럼 x가 이분의 일보다 작은 놈이 여기 들어가잖아. 그럼 이엑스 빼기 일이라는 놈은 뭐가 되죠? 마이너스 값이 나온다고. 삼분의 일을 넣어봐. 삼분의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가 나온단 말이야. 절대값 안의 값이 마이너스가 되면은 절대값을 풀 때 마이너스를 붙이고 요렇게 나와주시는 거예요. 이 넘길까 이렇게? 뭐 하는지 알겠니? 오케이. 자, 이런 놈 계산해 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 돼서 마이너스 일 되죠? 이렇게 됐네. 아, 정말 안타까운 문제네요. 왜? 인수분해가 안 되죠? 아, 인수분해 안 되면 어떻게 하겠어? 근의 공식으로 갑니다. x는 하고 여기 짝수니까 없애주시고, 그러면 일 뿔마 루트에 일 제곱하고 일 빼기 빼기 일이니까 이거 뭐가 돼? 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답이 나오는데 중요한 거 잘 보세요. 요 범위 내에서 문제를 풀었더니 답이 이렇게 나왔죠? 그치? 그럼 이 중에서 이 안에 들어오는 것만 답이 돼야 되는 거야. 알겠니? 자, 근데 우리가 어때? 일 더하기 루트 이. 루트 이는 일 점 얼마 얼마 되는 거잖아. 일 더하기 루트 이는 일 점 얼마 얼마인데 거기다 일을 더해서 이 점 얼마 얼마 되겠죠? 그럼 얘보다 크네? 그럼 안 된다고. 알았어? 그래서 실제 답은 뭐냐면 답은 x는요 일 빼기 루트 이만 되는 거야. 요것만 답을 써줘야 돼. 다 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 범위 내에서 문제를 풀었네. 그럼 이 범위 안에 들어오는 것만 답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x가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죠? 그러면 저 안에 있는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양수가 되니까 그냥 그냥 나오면 돼. 이엑스 빼기 일로. 그 빼기 넘겼죠? 이렇게 하시고 방정식 푸시면 쭈쭈쭈쭈쭈 이렇게 됐네. 요거 인수분해 된다. 이렇게 인수분해 딱 되잖아. 그치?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x 더하기 삼이 영이 될 거니까 답이 뭐가 나와? x는요 일하고 빼기 삼이 나올 거야. 그런데 역시 이 안에 들어오는 것만 답을 써야 되거든. 이분의 일보다 큰 것만 답이 돼야 되니까 넌 안 되겠네. 그래서 답을 x는 일 요것만 쓰면 된다 이 얘기입니다.
Understand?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이걸 다뤘잖아. 만약에 절대값 A를 딱 만났어. 에이? 얘를 없애고 싶어. 절대 없애고 싶어. 근데 만약에 A가 양수거나 영이잖아. 그러면 절대값 A는 그냥 A가 돼. 왜? 양수니까 절대가 그냥 없어지잖아요. 그런데 A가 음수잖아. 그러면 어떻게 하나. 그래서 요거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A가 된다. 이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여기 또 이해 안 돼? 요 내용이 이해 안 된다고? 선생님 왜 절대값인데 마이너스가 붙냐고요? 에이씨, 절대값 마이너스 이는 뭐야? 마이너스가 절대값 만나면 절대값은 양수로 만들어주세요라는 뜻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이가 양수가 되면 이가 될 건데 얘가 왜 이가 됐어? 마이너스를 곱해야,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곱해야 이가 되는 거잖아. 이렇게 생각한다 이 얘기입니다. Understand? 자, 절대값 있는 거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얘가 영이 되는 거 찾아서 걔보다 작을 때 그거랑 같을 때로 나눠서 문제를 푼다. 여기 문제를 풀고 나서 마지막에 각 범위에 포함되는 것들만 답으로 걸러주시면 돼요. 알았지? 그 밑에는 유제 풀어보시고요. 다음 유형은 절대값 두 개짜리인데 한번 차분하게 갑시다.